아직도 힘들게 벌초하시나요?
벌초 편하게 하세요.
넘치는 파워 10.5마력 미국 엔진 탑재. 현대 무선제초기로 벌초하세요. 아시카 같은 무선제초기. 현대농기계 불사능통이 붙여본다. 아카시아도 날려버리는 강력함. 불도저 같은 파워를 자랑하는
현대무선제초기.
VBL 8994112.
제초폭 1m 25마력 및 고철라인 장착제. 신모델 출시 무선제초기 전문기업.
2만 차로 무사히 무삽으로 장가지고 모을 수 있어요.
분무기도 장착할 수 있는 남북적 제초기.
현대 무선제초기는 최고의 성능을 보장합니다.
과수농가 태양광 발전소 조경회사.
벌초대행회사 등 다양한 사용처.
현대무선제초기 한 대로 오케이.
완벽한 내부 철저한 품질관리.
현대무선제초기는 정부보조. 대상 기종 농업용기계로 등록. 정부보조 신청하세요.
전화 주시면 견적서 보내드립니다. 현대농기계 1899411.
작목반이나 단체 요청 시 시연 또 갑니다.
농업인들이 행복해 할 때까지.
현대농기계는 노력합니다.
한 번 고객은 평생 고객으로 모십니다.
이제 현대무선제초기로 편하게 제초하세요.
최고의 성능, 강력한 파워.
현대 현대 현대.
무선제초기 전문기업.
0105530-3558.